안녕하세요. 2021년 5월 16일 날씨는 비가 오고 있습니다. 간밤에 비가 상당히 많이 내렸는데요. 벌이 소문 앞에 많이 뭉쳐 있네요. 내부가 상당히 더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너무 더운 것 같아서 안에 있는 보온개포를 제거하고 청개포를 반을 접어 놨습니다. 그 밑에 프로폴리스망이 덮여 있고요. 이 비가 오는데 들어가지도 않고 소문 앞에 너무 많이 뭉쳐 있습니다. 일단 안에 보온개포를 제거하고 청개포를 반 정도 접어 봐야 되겠습니다. 이놈들이 밤새 비 쫄딱 맞고 참 덥기는 덥는 것 같습니다. 어제 날씨가 후덥지근하게 덥더니만 벌이 좀 센 데는 전부 뭉쳐가지고 이렇게 있네요. 아, 참. 오래 장미꽃. 겨울 건너 봉장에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허허. 여기도 심하네요. <laughs> 비를 쫄딱 맞고 이게 바닥에 떨어진 게 괜찮을란가 모르겠네요. 아, 참. 비는 계속 오고 이 바닥에 떨어져 있는데 벌통 위에 있는 보온개포를 제거하고 밤에 비가 많이 왔는데 떨어져 가지고 바닥에 <laughs> 비를 쫄딱 맞고 있네요. 일단 비가 안 오는 틈을 이용해서 벌통 위에 봉개포를 제거해보고 청개포를 반으로 접어봐야 되겠습니다. 아, 참. 오늘도 비가 온다고 하던데 일기예보는. 비가 안 왔으면 오늘 아카시아 꿀 채밀을 하려고 했더니만 비가 온다고 해서 못했습니다. <laughs> 밤새 비가 많이 천둥 번개가 치고 비가 많이 왔습니다. 저수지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. 거의 아카시아도, 붉은 아카시아도 다 졌네요. 이상 양지꿀벌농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